듣는데?
등대년이요?
어, 등대 여기 핑.
철탄 말씀하시는 건가?
내가 삼동이랑 연구소 먹을게.
4번.
4번 등대년이요.
어, 4번.
확인.
확인했어. 나,
다리 건너 날라. 이거 밀타가 많이 싸울 거니까 밀타 쪽으로 다리 건너서 가자 우리.
어,
아, 난 베릴만 쥐어줘. 네 말도 필요 없어.
확인했어. 시원하게 한다는 소리네, 누나.
나는 푸시 오탕 추원 같은 거 안 들어.
하이.
나는 오탄 반동이 재미가 없어.
오늘부터 푸시됐고.
씨발 나 5탄 유저인데. 나도 푸시야.
솔직히, 그 제동기 없으면 못 쓰겠어. 반동을 못 잡겠어.
나는 이제 제동기가 없으면 안 되는 남자가 돼버렸어.
어, 제동이 너무 좋아.
제동이 먹어놨어, 먹어놨어.
난 제동기 안 쓰니까 형 누나들 쓰시고,
<clears throat>
야, 이거 안 쓰는 애들 많더라?
왜냐면 우리는 대회 때 그게 안 나오니까.
아니, 1티어 중에서 제동이 말고 보정기 쓰는 애들이 많더라? 그래서 좀 고맙긴 했어.
보정기도 괜찮아. 아 근데 사실 1tier들은 그렇게 막 파츠에 앞고다리에 막 민감한 애들이 많이 없지 않나?
그냥 소염기만 있으면 돼. 소염기 이상.
인정. 맞아. 원래 제동이 같은 건 저 티어가 써야 돼.
제동이 형?
맞아, 맞아.
어, 저 티어가 반동을 더 못 잡잖아. 하나라도 더 잡아줘야지.
저 티어는 개꿀 패치지.
근데 근데 그게 있어. 이게 잘못된 패치가 있는 게 제동기를 쥐어주잖아.
음,
그럼 자신감이 뿜뿜 돼가지고 갑자기 앞으로 튀어나가더라고 자꾸.
아, 그리고 가끔 가다가 그
음,
어.
DMR로 잡아야 되고 AR로 쏘시더라고.
그치 그치. 어, 그 이제 뒷골 잡고 쓰러지는 거야 우리가.
어, 그럼, 아니, AR로 쏴, AR. <laughs> 때리는 이렇게.
부작용.
아, AR, DMR.
부작용이 있어.
그런 부작용.
손잡이 남는 거 있으면 아무거나 하나만.
그 정도, 음,
아,
배를 남는다, 여기.
하긴요.
아, 너무 멀다, 베리, 씨발.
손잡이 수직 가져감.
네, 저 아무거나 하나 주시면 됩니다. 라이트 빼고요.
나 지금 제동기 그 한 개 남고, 소음기 한 개 남고,
나 레드,
나 지하 창고 열쇠 먹었어.
나이스.
나 일단은 차 구할게. 파밍 다 해서.
음. 아, 나 파밍이 너무 안 좋은데.
애들 잡아서 먹자. 애들 벌써 10억 50명 뒤졌다.
그, 그 도트만 있으면 될 것 같아. 도트 있으면 잡을 텐데, 도트가 없다.
너 뭔데?
또 챙겨놨어.
나 아예 없어. 아이언 사이트.
챙겨놨어, 챙겨놨어.
<clears throat>
나이스. 이러면 출발 가능?
경주 나이스.
앞고 필요한 사람.
어, 저,
야, 경추 뭐야? 71N. 쟤 왜 두 번이나 떠?
왜 두 번 추방이 돼? 저게 돼?
뭐?
나, 저 앞고 필요해요? 형.
71, 15번이다, 15번.
나 차 가지고 가는 중.
나이스.
딸기 어디가?
나 비방 가는데?
어, 앞고 괜찮아요?
좋은데?
제 건 버려도 돼요?
비방에 그로자 나오면 좋겠다.
아, 너 7탄 쓰냐?
응.
다신 나 뽑지 마.
아니, 5탄이 안 나와서 7탄 쓴.
말뮤씨 같이 타자.
감히 나의 그로자를 탔네.
오케이.
1tier도 못 탔어가지고 좋은 점이 뭔 줄 알아? 그로자랑 MG3가 내 거라는 거.
나 MG3는 안 써.
나도 안 써, MG3.
그런 거 너무 좋아.
MG3는 진짜 못 쓰겠어.
근데 그거 누워 쏘면은 그 진짜 그 기모찌한 거 알지?
이거 올라와질라나?
그건 알지.
어, 그 되게 기모찌해.
<clears throat> 윤다은 MG3 앉았어. 반동 잡는 거 보고 군필인 줄 알았다.
존나 잘해?
<laughs> 어,
역시 윤다은.
이 BC9가 남달라 다 그냥.
MG3는 무슨 씨발.
여기 앞에 다 버려놨어. 이 소형
MG3는 무슨 씨발.
메이커 우지. <laughs> 메이커 우지.
여기 레저 떨궈놨어. MG3는.
음.
개뿔 씨발.
돈 먹었고.
에미 사고 나왔네.
MG3 무슨
씨발.
난 여기서 피구공 나올 때 기분이 그렇게 좋더라.
아, 맞아.
할 수 있나?
P90. 색깔 되게 영롱하게 보여.
음, 이 시간대는 무조건 연치로 가야 돼. 애들 다 잡으면서.
35생이야 말 되냐 이거? 말 안 돼?
열쇠 근데 이 시간대는 다 그래가지고.
근데 M4한테 생각보다 좀 좋게 줬다. 0tier인데.
근데 그럴만한 게 다른 지금 이 시간대 이제 주던 대로 주면은 안 될걸? 왜냐면 더 다 말랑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핵 아니면은 죽기 힘들잖아. 혼자 개 생쇼하는 거 아니면.
원래 혼자 개생쇼하는 게 0tier야.
일단 오른쪽 둘 타고.
오케이, 오케이.
<clears throat> 일단 들어가 보자.
우리 한 20점만 먹어도 많이 먹는 거겠다.
음. 내 팀 잡고 치킨 먹고 싶은데.
지금 1번 애들 살리고.
우리 다 여기 성찬 집 뛰어나온다.
말뮤씨 앞고 있나?
네네. 있어요.
제동기 줄까?
제동기 괜찮아요.
사주세요!
확인, 확인.
저 오른쪽 팜?
아, 팜 확인.
함하게.
야, 각 벌릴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트레이드 생각하자, 우리 이 시간대는.
아, 아.
확인.
창고 쪽.
창고다, 창고.
어.
바깥에.
우리 살짝 꼬리 있어?
싸도 돼, 그냥 차 소리 내서.
창고 안에 하나.
바깥에 있는 애. 창고야, 사이.
아, 바로 사이에.
라이딩 하지 마, 라이딩 하지 마.
나 떨어졌다, 떨어졌다. 확킬 찍는다, 확킬 찍는다.
하나 바사고.
나 확킬 찍는다.
에이,
필이야, 필. 깡통대, 깡통대 필이야. 초코 들어간다.
잡았어.
까비.
야, 이거 맞냐, 이거?
뭔 일이지?
쏘다 떨어짐 나는.
얘 누가 잡은 거지? 나 얘 잡으러 왔는데? 3번.
가운데 있는 거 내가 잡았어.
아, 잡았어?
밀타 싸운다? 어,
리사 저기 3층째 그 스나이퍼 타워? 여기, 여기. 뛰더라.
알겠어.
아싸, 아싸라라.
밀타 나오는 것도 한번 보자.
당신의 제동기. 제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다시야 터졌나 저거? 한번 봐보자. 살아있다.
뭐야? 밀타. 아, 씨발.
15번 한 명 경추당한 애다.
어, 차 뒤집었어, 씨발. 핑 좀 박아볼래?
차 있어.
1번 집?
어,
건너에 있는 거지?
어, 건너겠어. 어, 쭉쭉 와봐.
건너가게. 정상집 쪽으로 건너갈게. 뭐야. 저 삼거리도 있어.
방금 총소리 어디야?
2번 쪽.
아, 네. 얘네 먼저 잡고 하자. 15번 다 죽었다, 경추당 팀들.
어, 10번? 아,
음. 어, 아래서 싸웠나?
쭉쭉 당겨봐. 핑라인 쪽이야, 1번 쪽.
음. 1, 2번 라인 같아. 도핑 하나 할게.
이거 각이 안 예쁜데?
아빠 하나 보인다. 가사.
아, 병신.
바사야?
간다?
응. 삼거리 잡으러 가자. 나 이 앞에 버기 있어서 그거 탈게.
너,
<clears throat> 응.
여기 삼거리 있었다고? 3번에?
통째 들렸어.
음.
야, 씨발, 소니팀 17킬 뭐야? 어,
저거, 그, 맵이,
다른 맵인가 보다, 이런 게 말고.
어, 쟤네 안 만났나 보네. 원래,
지금 데스턴도 안 잡히지 않나, 지금 시간대? 일단 한번 돌려보고 안 되면 태우고 하자, 우리는.
음,
론도도 맛있어, 애들.
태우고 한번 해보고 론도 하자.
근데 진짜 근데 에란겔은 첫판 말고는 피하긴 해야 돼. 에란겔 맨날 1페이지 지나면 35명 있어.
맞아. 이 시간대에는 그러더라. 여차하면 20명이었어.
아니, 요새 좀 그러던데? 메인 시간대도 일찍 죽던데?
응. 맞아. 그래서 난 무조건 매시간 때 에란겔 해가지고 치킨 먹어.
그래?
응, 맞아. 메인 시간대는 에란겔 나쁘진 않은데, 이 말랑타임에 에란겔은 아까워.
학교도 잘 안 오던데?
첫판은 BJ 피해야 돼서 에란겔 돌리는 것도 괜찮고.
한 번도 안 미끄러지면 돼.
응?
한 번도 안 미끄러지면 돼.
응. 내가 거병 갈아탈게.
응.